텐션 올려 출근 싫어. 네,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.
가져가세요.
네.
주문하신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마실게요.
기분 좋아 보이네요.
<laughs> 출근은 늘 신나요.
기획안은 만들고 있죠?
이제 시작하려고요. 아무래도 영상 자료를 좀 검토를 해봐야.
또 오셨네요. 뭐 하는 거야? 회원님? 아니 이러시면 제 말이 안 들리잖아요. 뭐 꼭 들으셔야 돼요?
제가 그게 있어야 전투력이 상승해가지고.
뭔데 이게? 자, 회원님 하나, 둘, 셋, 넷.
괜히 헬스장 가가지고. 감사합니다. 다들 이렇게 버티면서 사는 거구나.